안녕하세요, 엘다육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구독자님 용인의 개인 정원에 왔습니다. 바위솔 개인 정원에 왔는데요. 참 너무 감사하게도 자구를 나눔을 해주신다고 해가지고 한번 또 놀러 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거에 나눔을 받아가지고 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나눔을 받은 거니까 또 이렇게 나눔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 개인 하우스이신데요. 어마어마, 지난번 영상에 살짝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어마어마하죠. 정말 오래된 귀한 바위솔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 중에 시간 관계상 이렇게 작업을 다 해 놓으셨고요. 좀 어떤 것들을 자구를 준비를 했는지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것은 지금 이름을 몰라 가지고요. 그냥 SP라고 했어요. SP 이름을 모르고요. 요거는 이제 베이비스타 같아요. 베이비스타고요. 그 다음에 쭉 이렇게 삽목판에 이렇게 심어 놓으셨네요. 삽목판에. 그 다음에 이것은 화성이라는 녀석입니다. 화성 자구를 이렇게 좀 준비를 했고요. 미리 시간 관계상 자구로 분리를 해 놓은 겁니다. 네. 벨벳. 야, 벨벳이 이렇게 삽목판에 크게 심어 놓으니까 참 이렇게 예뻐요. 벨벳도 좀 이렇게 자구를 예쁜 벨벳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이제 루즈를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거는 플라밍고 이렇게 또 자구를 좀 정리를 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건 이제 덕스턴 대형종이고요. 덕스턴 이렇게 자구를 좀 준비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시는 이제 애터미입니다. 애터미. 그 다음에 하트고요. 하트. 그 다음에 이것은 킹레인이네요. 요거의 자구 같아요. 킹레인입니다. 킹레인. 네, 킹레인이고요. 그 다음에 이것은 로턴드입니다. 로턴드. 이렇게 로턴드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것은 루비포트. 루비포트입니다. 루비포트 자구고요. 그 다음에 수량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예, 이렇게 나눔을 받은 거라. 그 다음에 능견, 런너라고 하는 굉장히 긴 거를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화분에 심었을 때 밑으로 쭉 늘어지는 능견입니다. 이렇게 줄기가 길게 해서 늘어지는 능견이고요. 자, 이것도 참 귀한 거네요. 귀한 거고요. 이거는 이제 잘 아시는 요거는 이제 블랙탑, 블랙탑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이것은 이제 버질이고요. 버질. 와, 대형 종이네요. 버질 자구입니다. 버질 자구. 자, 그 다음에 아주 귀한 바위솔들이 굉장히 많이 소장하고 계세요. 네. 요거는 헤지호크, 네, 헤지호크, 페루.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제가 한번 영상을 찍어보는 겁니다. 아로스. 여기 이제 저희가 덕스트롬 선셋이라고 판매를 했는데요. 아로스가 맞습니다. 아로스. 이제 다음 영상부터는 아로스로 정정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저쪽으로 한번 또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잉글랜드 칼카레오. 여기에서 이렇게 자구를 뗀 것이고요. 잉글랜드 칼카레오입니다. 잉글랜드 칼카레오. 자, 이 녀석들이 깨어나면 불과 한 보름 한 달 정도만 있으면 어마무시하게 장관일 것 같아요. 그때 한번 요 녀석들 하나씩 하나씩 귀한 바위솔들 한 번 더 영상에 잡아드리도록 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것은 그레이스고요. 그레이스. 네, 여기에 그레이스입니다. 그레이스. 요거 자구가 이제 그레이스 자구가 되겠습니다. 그레이스. 그 다음에 저쪽에 하나 더 볼까요? 자, 이것은 그린 장미 피핀입니다. 그린 장미 피핀. 일반적으로 우리가 봤던 피핀하고 조금 틀리네요. 그린 장미 피핀. 그린 장미 피핀이고요. 자, 이것을 이렇게 나눔을 해 주셨으니까 저도 이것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나눔으로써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정리를 해 놓았고요. 자, 이 자구들은 제가 나눔을 받은 것이기 때문에 기꺼이 여러분들한테 조금씩 나눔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부터 또 이번 주문 한 건부터 배송하면서요, 한 두어 개씩 이렇게 나눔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서부터 그냥 무작위로 드릴 거니까요. 종류는 많지만 개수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종류당. 그래서 그냥 나눔이니까 기분 좋게 받아들였으면 좋겠고요. 여기 아마 이번 세덤 종류 영상을 주문하신 분들이 본격적으로 내일부터 이제 배송이 되는데요. 거기에 소량씩 이렇게 나눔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